평화 들어오지?
네.
그래, 좀 한 번씩 해봐.
저희가 이제 양말 누가 주신 거예요?
아, 청소, 청소. 청소. 미정이, 미정이, 미정이
주세요. 언니, 네,
나도 해줘, 나. 잠깐만, 나 물좀 마셔.
게임 잡으셨어요?
안 잡았어요.
한 게임 하실까요? 두 분은 어느 분? 지금 근데 남아있는 분이
여기 짰어. 안 짠 사람 손 들어. 여자는 짰어. 하나, 둘. 여자 미정이하고 저기 영희하고는 안 짰어.
아, 미정님이랑 영희님 안 짜셨어요?
동행이 언니.
아, 네. 예.
나 지쳐.
전혀.
그때까지 안 끝났으면.
그래도 저기
왜, 범규 씨 넘어져 다친 거야? 다쳤어?
아니, 원래 다쳤던 데가
아, 쟤는 나 겁나 슬라이드 자꾸 하니까.
딱지가 떨어졌나.
그 딱지도 슬라이딩 하다 생기고.
여기 구멍이 없어요.
그럼 공이 어떻게 나가는
아, 나 그러네.
너무 이뻐요, 진짜.
나한테 다가오기 전에 딱 떨어져 나한테 오잖아.
나아질 일이 없네.
그럼 나한테 클리어 아니면 뭐 스매싱일 거 아니야. 그치? 예?
하다 보면은
그러면 내가 그거를 받으면 어떻게 칠까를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그냥 공이 온 다음에 클리어 온 다음에 클리어 치고 스매싱 때리면 받는다는 게 아니라 아, 클리어 얘 너가 나한테 그러니까 딱 공이 클리어 내가 공을 밀잖아.
나한테 오면은
클리어 밀면은 너가 나한테 클리어 밀면 이번에 난 때려야지. 응? 이번엔 드랍을 놔야지. 생각을 해. 그러고 나서 때리란 말이야. 하란 말이야. 그렇게 해요? 안 하지. 공만 오면 공만 치지.
아무리 평균 생각은 해.
생각을 해? 생각을? 생각을 해야 돼.
근데 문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못 보내.
지금 공을 끝까지 봐야지. 다리가 간 다음에 끝까지 때리고 나서 그 다음에 딱 연기를 해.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못 보내.
그러니까 끝까지.
나는 사실 직선 보내고 싶은데 어쩔 땐 대각선으로 보내.
봐봐, 아니 레슨 받을 때 보면은 가잖아. 레슨 받을 때는 잘 가지. 응.
이게 마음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레슨 받을 생각하고 공이 오잖아. 오케이, 공이 오나. 너무 급하게 갈라. 막 잘하려고. 왜?
아니 뭐 내 공 아닌데 뭐 놔두고 치고 있어.
막 잘하려고 와다닥 와다닥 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레슨 받는다 생각하고 편하게 오케이, 나 드랍 넣을 거야.
집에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내가 밀려. 밀리면 나 그냥 클리어 밀고 아니면 드랍부터 들어가야지 내가 이제. 그러면 파트너가 치잖아. 근데 내가 잘하려고 그래. 막 클리어 밀고 스매싱 밀고 잘하려고 그러다 보면은 그게 어려워. 파트너랑 부딪혀 이게.
생각 계속 하는.
다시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생각은 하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잘 못 보내. 아직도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딱 가 있어야 되는데 공 오는데 가 있으면 공이 잘 보내지는데 못 가 있어.
잘한다 잘한다.
10년이요. 아, 큰일이네.
저 이제 1년 다 돼가지고. 네. 9월달에 이제 오면 아직 안 되구나. 8월에 아직 안 되구나. 저 9월달에 들어왔어요.
어, 많이 늘어. 연봉이 많이 늘었어.
요즘 돼서 매일 나오려고. <laughs> 네? 와이프는 매일 못 나오겠대요.
힘들어서.
이게 어디 나오면 오늘은 쉬어줘야 돼.
아씨.
맞아, 그래야 돼. 사실 그게 좋아. 그 아직은 애들이 어려서 애들 봐야 돼. 에이, 배드민턴 이게 뭐라고.
그 애들이랑 싸우고 있겠죠.
아, 아니야. 나는 애들 어릴 때는,
네. 누님 안 차셨어요?
애들 어릴 때는 애들 봐야 돼.
그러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여기 형님이랑 유정 누님이랑.
애들끼리 놨으면 해.
누님 몇 시에? 오늘 10시? 오늘 10시 반. 그러면 요렇게 4시 할까요?
저 키면 진짜 국가대표.
선생님 여기 잡으신 거예요?
우리?
하나.
국가대표가 얘 무릎 만나봐.
아, 나갔다.
바람 잘 갔다 오라 그러고
안 가네. 더 돌려야 돼. 그렇지, 그건 되네.
근데 어차피 법정 수업 일수가 190일이거든.
그것만 채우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름방학이 짧으면 겨울이 길고 여름이 길면 겨울이 짧고. 겨울이 훨씬 길게 하지.
봄방학 없이 계속 여기서 쉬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와, yes. 와, 나이스. 와, 직글 봤네. 영영이 형은 왜 그래?
너도 아줌마야? 어? 아줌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면 되지 무슨 여러 가지 그렇게.
원래 이렇게 여보세요?
아줌마야?
여보세요? 얼마? 아니야, 운동, 운동, 운동. 아직은 설치가 안 됐지. 지금 배드민턴.
아, 아줌마야?
아니, 오늘 목요일이니까 오늘은 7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아까 지금 연락 운동하고 있는데 잠깐 부재중 전화 왔고.
아, 여기 에어컨 빵빵 틀어놓으니까 집보다 시원하다. <laughs> 어, 대단하다. 방학 잘 보내고 있어? 아, 어, 내가 스케줄표를 또 잘못 일정을 맞춰서 나가 큰일 났다. 아, 어, 어, 어. 일단은 누나가 되는 날짜를 나한테 보내봐봐. 아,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다. 그러자. 근데, 아, 8월 5일 이후에
아, 누가 감자를 한 바퀴
그럼 회원들끼리 저기
감자, 저 감자,
치킨하고
다 그러셨어?
다
내가 8월 20일 날 계약인데 8월 6일
차라리 몇 개 나와서
한 번 더 쉬고.
저기서 막
근데 저기 뭐야, 그 요번 주가 아, 주말에 가자, 주말에. 주말하고 그다음에 하여튼 내가 일정을 한번
우리 둘이서 알콩달콩 얘기하고 있는데
5일 이후에, 5일 이후에. 오케이. 언제 계약해?
아몬드
언제 계약해?
그래서
쳐봐. 뭐,
음, 그거하고도 별 차이 안 나네.
알아서 쓰는데 귀찮만 비교하는데.
벌써 늙었다는데 벌써 그랬네.
근데 아몬드 가루가 안 팔아.
아, 그래. 내가 일단은 일정을 이따 보고 자기 말 톡 보낼게.
잘했네.
음. 그래도 나 이렇게 하면은 아줌마 안 같지?
오늘 병영이 형 잘 되네.
이렇게 해야 되나?
안 들려.
아니, 이거를 이렇게 안 하면 아줌마 안 같다. 이렇게 해야 아줌마지.
야, 이렇게 가리고 안경 이런 거 안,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지지. 여보세요?
엄마 얼굴이 다 보여. 왜 그래? 엄마 이거 얼굴이야 코야?
나 이래야지. 오, 야, 야, 엄청 많다. 나는 다 5천 원 차면 바로바로 넘겨갖고 다 써먹어.
아, 그래?
어.
나는 또 모아놨다.
뭘 모아. 나는 그냥 5천 원 차면 다 모아. 아니, 다 써버려. 요새는 얼마 했는지 모르겠어.
아우, 많이
잘못했네. 가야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아유.
가자.
몇 점 차이로 졌냐? 물매치였어?